와, 방금 주차장에서 깜짝 발견했는데요. 오, 개인 승용차에 온통 임영웅 가수님으로 도배가 되어 있습니다. 깜짝 놀랐네요. 하나씩 읽어볼게요. 2024 콘서트 광주 1월 5, 6, 7일, 고양 1월 19, 20, 21, 그리고 상암 월드컵 5월 25, 26일 이라고 쓰여져 있고요. 옆에 Do or Die 이렇게 멋진 임영웅 가수님 사진이 있습니다. 또 아래쪽에는 임영웅 찬란하라 영원하라 우리들의 영웅 너만 믿고 따라갈게. 충주 영웅시대님이시네요. 임영웅 찬란하라 영원하라 충주 영웅시대. <gasps> 지금 개인 승용차 이렇게 붙어있는 게 제가 상상하지 못할 일인데, 와, 대단하십니다. 완전 찐팬이시네요. 아, 광주에서도 뵌 것 같아요. 네, 이번 또 이번 고양 콘서트에도 오셨습니다. 그리고 상암 월드컵에서 또 앵콜 콘서트 때도 오실 예정인 것 같습니다. 와, 대단하십니다. 옆에 측면에도 또 붙어 있는데요. Do or Die 2024 콘서트 광주 1월 5, 6, 7일, 고양 1월 19, 20, 21일, 그리고 상암 월드컵 5월 25, 26일. 임영웅 찬란하라 영원하라 우리들의 영웅 너만 믿고 따라갈게. 충주 영웅시대 누나가 이렇게 개인 승용차에 와, 온통 도배를 하셨습니다. 네, 차 뒤에도 임영웅 찬란하라 영원하라 충주 영웅시대. 와, 대박, 대박입니다. 또 신기한 게 이렇게 차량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건너편에 이렇게 크게 임영웅 씨 사진이 걸려 있습니다. I'm Hero Tour 2023. 또 어느덧 2024년이 되어서 이렇게 고향 콘서트 마지막 투어를 함께 하고 계십니다. 이번 고향 콘서트가 끝나면은 다음 또 앵콜 콘서트로 5월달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함께 하시겠습니다. 이렇게 찐팬분들이 계시기에 I'm Hero가 더욱더 성황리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입구를 보여드리고 있고요. 종합 안내소를 통해 지금 1번 게이트로 입장을 하고 계신 모습입니다. 임영웅 I'm Hero 투어 2023 킨텍스 제1전시장에서 함께하고 계시고요. 벌써부터 온통 하늘색 물결, 또 영웅시대 누나들 오셔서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